2025년 정말로 중요한 것은 FSD의 unsupervised 공개 테스트. 그래서 버전 14로 공개 테스트를 하게 됐을 때 그 결과가 테슬라 주가에는 역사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뉴욕 타임즈도 올 거고요. CNN도 올 거고요. 영국의 BBC도 갈 거고요. 가서 다 찍을 거예요. 이 테스트가 잘 진행되고 있는. 여기에서 실패를 하면은 주가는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때 저 같은 사람은 매입하면 되니까. 이번에 성공할 경우에 성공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테슬라의 주가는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통과되는 걸 상상해 보시죠. 합격을 했어요. 더 큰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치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확률이 99.9%에 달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강정수입니다. 이거는 일론 머스크가 전략적 판단을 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정말로 일론 머스크는 목적을 위해서 수단을 바꿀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전기를 읽어보면 일론 머스크는 지난 선거에서는 바이든에게 투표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 트럼프에게 찍었다라는 것은 무언가 경제적으로 얻고자 하는 것이 분명하기에 이거를 배팅을 한 거고, 배팅에서는 1차적으로 지금 성공한 걸로 나타납니다. 다음번 정권이 공화당 정부가 반드시 된다는 보장이 없을 경우에는 트럼프 행정부, 특히 트럼프가 2기가 마지막 임기라고 한다면 집권 3, 4년 차에는 레임덕 현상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2025년과 2026년, 즉 집권 1년 차와 2년 차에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 베팅했던 경제적 유익을 다 실현시켜야만 한다는 거죠. 대단히 빠른 속도와 빠른 템포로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지금 일론 머스크는 가능하다고 판단을 한 거고, 저도 제가 보기에도 경제적인 측면에서 볼 때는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충분한 투자의 가치는 있었다고 봅니다만, 분명하게 이것은 동전의 양면, 투자자분들도 이 부분은 명확하게 보셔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우선 일론 머스크 입장에서는 빅테크들 전체적으로 민주당이 불만이었죠. AI를 어떤 성장시키기보다는 규제하려고 했던 정책들, 이 부분은 일론 머스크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거고요. 스페이스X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민간 자본으로 우주 산업을 하는 것이죠. 민간 자본으로 우주 산업을 한다는 것은 막대한 고정비용이 들어가는 산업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주 산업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에 대한 리턴에 대한 주기가 대단히 짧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투자 액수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이거를 1년에 한두 번씩 시험 비행하고 뭐 1년에 세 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몇 년을 끌게 될 경우에는 기회비용이라든지 이자 비용이라든지 이 투자 금액에 대한 비용 자체가 대단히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은 매 발사 때마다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정부에. 정부가 이것을 늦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조금 지연시킬 수 있을 거고, 물론 이것이 팩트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나와서 인터뷰 때 얘기를 했죠. 왜 불만이냐 민주당 정부에 그랬더니 스페이스X 때문이다. 왜 그랬다 그랬더니 5차 테스트 스타쉽 띄울 때 관청에서 요구한 것이 이것이 혹시 재사용해가지고 집게로 잡는 것이 성공하지 못하고 멕시코만이라든지 이런 데 떨어졌을 경우에 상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 보고서로 해서 제출해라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상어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더니 그 다음에 고래에게 미치는 것도 조사해달라.
But they wouldn't let us proceed with launch until we did this crazy shark data. And then we thought, okay, now we're done. And they said, but what about whales? I'm like,
이것이 자기는 너무나도 큰 불만인 거고 민간 기업에게는 이건 너무나도 치명적이다. 수많은 인건비들이 거기서 계속해서 지출되고 있다는 건데 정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포괄적 허가, 즉 특정 기종에 대해서 또는 특정 랩스터 로켓 엔진 추진 엔체에 대해서는 포괄적 허가를 내주면 여기에서 5차, 6차, 7차를 자신들이 알아서 시기를 정해서 할 텐데 매번 시기를 하는 것 스페이스X의 발전에 결정적인 방해가 된다는 거고요. 이 두 번째는 테슬라죠. 작년 2024년 2분기 컨퍼런스 콜 실적 발표 때 일론 머스크가 7월 달에 이런 얘기를 하죠. 이제 테슬라는 책의 새로운 챕터를 쓴 것이 아니라 new book을 쓰고 있다. 새로운 책을 쓰고 있다. 그래서 지금까지 테슬라는 car company였다라면 앞으로 만들어질 테슬라는 AI and Robotics company다. 이렇게 규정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FSD의 미래를 믿지 않는다라면 테슬라 주식을 살 필요 없다라고 되게 강한 어조로 2024년 7월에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합니다. 이제 자동차, 전기차에 대한 국가의 보조라든지 진흥 정책보다도 중요한 것은 FSD의 상업화 또는 자율주행의 상업화에 또 당연하게 정부의 허가가 필요합니다. 이 정부의 허가가 필요 없다, 뭐 사라져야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이것을 간결하게 해달라. 이러한 부분에서 예를 들자면 트럼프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인수위에서 이런 얘기를 했었죠. 주별로 FSD에 대한, 여기서 FSD라는 것은 unsupervised, 비감독하에서, 즉 앞에 인간이 전방을 주시하지 않고도 할 수 있는 건 정부의 허가가 필요한데 이걸 주정부 단에서 허가를 받는 게 아니라 연방 정부에서 한 번에 허가받게 해주겠다. 대단히 빠른 속도로 테슬라가 FSD를 상업화할 수 있다는 거고, 이것에 기초해서 로보택시 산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고, 이것에 기반해서 옵티머스, 즉 휴머노이드 로봇 산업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일방 통행로를 얼마나 빠르게 놓을 수 있느냐, 이것은 대단히 행정적인 협조가 있어야 된다는 거고, 이 부분에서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베팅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여기에서 어느 정도 지금 당장 그것은 실현되지 않지만 실현의 가능성들을 높여놓기 때문에 테슬라 주가도 오르는 것이고 이러한 긍정적인 반응들을 얻어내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FSD 같은 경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버전 11에서 버전 12로 가면서 처음으로 end-to-end AI, 단대단 AI로 갔죠. 그전에는 인간이 다 코딩한 규칙을 다 인간이 부여하는 것, 이것이 지금까지 자율주행의 방식이었고 구글의 웨이모도 그 방식을 쓰고 있습니다. End-to-end AI라는 것은 여러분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테슬라가 차량에 있는 카메라로 찍고 있는 전 세계에 깔린 차량에서 찍고 있는 그 수많은 동영상 데이터를 이 모델에다가 학습을 시켰더니 본인 스스로가 규칙을 만드는 거야. 빨간불에서는 멈추고 파란불에서는 달리고 비보호자에서는 어떻게 하고 이런 규칙들을 스스로 도출해내는 것, 이것이 머신러닝의 기본적인 거고 AI 기본 원리라고 한다면 이런 규칙을 지금까지는 인간이 줬던 것을 AI가 신경망을 통해서 만들어낸다는 것, 이것이 이제 end-to-end AI죠. 11에서 12 오면서 대단히 큰 성능 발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버전 13이 저는 2025년 공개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대단히 빠르게 2024년 11월 마지막 주 Thanksgiving Day를 기념을 해서 나왔죠. 일론 머스크는 물론 X.com을 통해서 5배에서 뭐 6배 정도 퍼포먼스가 증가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테슬라 FSD를 평가할 수 있는 객관적 기준은 거의 없다라는 데 있어요. 왜냐하면 테슬라 스스로가 공개를 하지 않고 일론 머스크의 주장만은 믿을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또 유튜브에 있는 수많은 FSD를 타보시면서 사람들이 놀라워하고 경이로워하는 그 경험담을 얘기하는 것은 또 100% 여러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건 좋은 면만 보여주는 거고요. 미국의 FSD 커뮤니티 tracker라고 하는 FSD, 그러니까 테슬라 차주들 중에서 FSD를 유료로 구매해서 쓰고 계신 분들이 매일매일 기록하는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이것이 저는 간접적으로는 가장 객관적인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지표에 따르면 FSD 13은 FSD 12에 비해서 2배 정도 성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즉 인간의 개입 없이 달리는 마일수가 한 2배 정도로 증가했다는 것은 분명하게 여러분 2배도 엄청나게 좋아진 거죠. 지금 FSD는 뭐 전문가들의 성적표들을 보면 FSD 12에 비해서 점수가 좋아요. 뭐 비보호 좌회전을 한다든지 유턴을 한다든지 이런 데서는 훨씬 더 좋아졌고 거의 만점 수준이 10점 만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9.6, 9.8 정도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지금 유일하게 가장 안 좋은 점은 앰뷸런스입니다. 앰뷸런스를 인식을 못하는 건 아니에요. 앰뷸런스를 인식을 하는데 이런 응급 차량이 왔을 때 갓길에 비켜난다든지 그 좁은 길에서, 왜냐하면 시츄에이션이 엄청나게 다양하니까요. 큰 길에서 비켜주는 거야 뭐 어렵지 않죠. 근데 여러분들도 운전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길의 상황들 또는 앞차와의 거리들, 정체 상태들 이런 거에 따라서 비켜줄 수 있는 것이 인간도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여기에 자율주행이 지금 거기에 10점 만점에 한 4.5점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아직까지도 이런 것을 보통 edge case, 극단적인 경우라고 얘기를 하죠. 뭐 one-way로 들어갔더니 갑자기 이삿짐 센터가 서 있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edge case라고 얘기하는데 아직 해결하지 못하는 edge case들이 있습니다. 구글은 그 edge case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구글 웨이모는 그때 원격 조종이 들어갑니다. 사실 구글도 밝히고 있지 않아요. 웨이모 같은 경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작년 2014년 11월 기준에서 매주 15만 건의 유료 결제가 발생하는데 여기에 원격 조정 조종사 운전사들이 몇 명 일하고 있는지가 나와 있지 않거든요. 뭐 3대당 1명 있는 건지 5대당 1명 있는 건지 10대당 1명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죠. 근데 테슬라의 마켓 어프로치 방식은 절대적으로 원격 조종사가 있으면 안 됩니다. 700만 대에다가 또는 나중에 더 팔려가지고 2025년에 팔리고 2026년에 팔린 거에서 1000만 대가 다 자율주행을 할 건데 1000만 대에 원격 조종사 붙여서 2천만 명이 또는 500만 명이 앉아있다? 이건 불가능한 얘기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edge case를 직접 AI로 해결하려고 한다는 어프로치 부분에서 테슬라의 기술적인 어떠한 성취도는 천천히 가고 있지만 훨씬 더 완성도를 좀 높여낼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이런 부분에서 FSD 13은 대단히 진일보했지만 일론 머스크가 말한 만큼의 수준은 아니다. 그러나 저는 이 부분을 좋게 보고 있어요. 다양한 거를 이제 안 봐도 된다라는 거죠. FSD의 성공 여부가 테슬라의 모든 주가를 결정하게 될 거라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로보택시로 가거나 지금 테슬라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려고 하는 것은 unsupervised, 즉 인간이 전방을 주시하지 않고 유튜브를 보고 있어도 넷플릭스를 보고 있어도 게임을 하고 있어도 옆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어도 잠깐 낮잠을 자도 졸아도 가능한 것, 이것은 unsupervised. 그리고 자율주행의 의미는, 진정한 의미는 unsupervised. Unsupervised는 정부의 허가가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정부의 허가가 있어야 되는 거고, 공개 테스트한 차량의 마일들을, 그러니까 이 마일들을, 즉 킬로미터를 받아서 고속도로에서는 몇 킬로를 달렸고 시내에서는 얼마를 달렸고 비 오는 날 얼마를 달렸고 야간 주행을 얼마를 했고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 종합적으로 정부가 허가를 하게 돼 있거든요. 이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한 공개 테스트를 일론 머스크는 지난 10월, 그러니까 2023년 10월 3분기 컨퍼런스 콜에서 2025년 상반기에 텍사스하고 캘리포니아에서 시행하겠다고 얘기를 했고, 지금 뭐 여러분 뉴스 보도를 보셔서 알겠지만 오스틴 같은 경우에는 오스틴 시정부와 함께 이와 관련된 태스크포스를 꾸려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원격 조종도 일부 들어갈 수 있어요. 테스트 기간에는 시민의 안전이 대단히 중요한 거니까요. 그래서 준비가 되고 있는 걸 봐서는 올해 안에는 텍사스나 캘리포니아에서 unsupervised를 테스트하게 될 것이다. 공개 테스트를 한다라는 거죠. 저는 이때는 버전 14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버전 13이 나오는 인터벌까지도 볼 때 2024년에 버전 12로 2월 달과 3월 달에 걸쳐서 나오고 11월에 버전 13이 나왔다라는 건 뭐냐면 대단히 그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는 타임 인터벌이 짧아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공개 테스트는 버전 14로 하지 않을까로 저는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버전 14로 공개 테스트를 하게 됐을 때 그 결과가 테슬라 주가에는 역사적으로 좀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그 공개 테스트를 하게 되면 여러분, 미국에서는 차량들이 대부분 선텐이라고 하나요? 이렇게 이런 것들을 못 합니다. 특수 차량들 외에는, 경찰차라든지 무슨 하여튼 특수 차량들 외에는 정부의 허가를 받지 않으면 우리나라처럼 우리는 모든 every car, <laughs> 모든 차들이 다 시커멓잖아요. 저 차가 테스트 중인지 아닌지를 쉽게 보행자도 알 수가 있는 거죠. 뉴욕 타임즈도 올 거고요. CNN도 올 거고요. 영국의 BBC도 갈 거고요. 가서 다 찍을 거예요. 이 테스트가 잘 진행되고 있나. 공개 테스트를 하게 되면 시민들도 보게 되고 언론들이 특히 일론 머스크에게 비판적인 언론들까지 해서 매의 눈으로 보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여기에서 실패를 하면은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들 주주로서도 조심하셔야 될 것은 주가는 나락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시적으로는 아마. 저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그때 저 같은 사람은 매입하면 되니까. 왜냐하면 저는 2026년, 2027년에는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번에 성공할 경우에 성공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성공한다라면 테슬라의 주가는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스타쉽을 타고 하늘로 날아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정말로 중요한 것은 FSD의 unsupervised의 공개 테스트. 여기에서 테슬라가 대단히 신중하게 할 겁니다. 테슬라도 이 의미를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섣불리 3월이다 4월이다 서둘러서 하지 않고 최대한 준비와 내부 테스트를 거쳐서 이것을 진행하게 될 거고, 자신감이 있을 때 테스트를 진행할 거고 자신감이 없다면 이것을 지연시킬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 집권 시기에 초기에 이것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시기는 2025년 아니면 2026년을 넘어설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2025년이 언제가 되던 또는 늦어져서 2026년이 되더라도 테슬라는 이 부분을 해낼 거고, 이것은 테슬라의 주가를 완전히 변화시킬 겁니다. 여러분 한번 통과되는 걸 상상해 보시죠.
합격을 했어요. 아, 그래서 로보택시 허가권도 얻게 되지만 어떤 1차적인 부수적인 효과는 당장에 미국에서 FSD에 대한 저 정도로 안전해? 국가가 인정해 줄 정도로? 그러면 FSD 구독자가 늘어나겠죠. 이거는 순수한 의미에서 AI 매출입니다. 수익성도 좋은. AI 매출을 테슬라가 AI and Robotics Company로 간다 그러는데 지금 AI 매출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럼 AI 매출을 재무제표에서 다른 항목으로서 별도로 표기할 만큼, 여러분 2차 conference call, 3차 conference call에서 투자자들이 한 번도 빼놓지 않고 질문했어요. FSD 지금 구독자 수 좀 밝혀달라고. 그랬더니 일론 머스크가 그랬어요. Meaningful increase. 의미 있는 성장은 있지만 수치는 안 알려줬거든요. 그 수치를 알려줄 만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수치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미국 정부에서 통과해요. 그럼 트럼프하고 지금 협상을 열심히 주도하고 있는 중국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도 FSD 한번 해보자 라고 쓰면서 FSD가 확대될 수 있겠죠. 지금 유럽연합 같은 경우 매우 늦을 거예요. 근데 이제 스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FSD에 대한 허가 테스트를 허락했죠. 스위스 같은 곳이라든지 조금씩 늘어나게 될 겁니다. 한국 정부도 압박을 받겠죠. 그걸 할지 말지. 더 큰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라이센스 사업입니다. FSD를 가지고서 지금 물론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world model 또는 physical AI 이런 걸 들고 나오면서 구글도 작년 12월에 이 사업에 뛰어들겠다고 해서 자율주행 사업을 licensing하겠다라는 의지를 구글도 밝히고 있습니다만 중국을 제외하고는 지금 leading 기업은 구글의 웨이모와 테슬라라고 할 수 있죠. 근데 구글의 웨이모는 특수 차량이라는 거죠. 특수 차량이기 때문에 대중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납품하는 거 현대도 이제 납품할 수 있고 뭐 납품할 수는 있겠지만 그건 몇 대 되겠어요, 여러분. 그런데 테슬라의 FSD 접근 market approach 방식은 모든 차량에게 다 깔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GM은 크루즈를 포기했습니다. 그럼 GM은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요? 엔비디아랑 가든지 테슬라랑 같이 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엔비디아는 이번에 CES 때 젠슨 황이 오래간만에 발표를 했죠. 5년 만에.
To train large language models, multimodality large language models.
그때 발표를 하면서 코스모스라는 걸 발표했습니다. 이것이 world model, world foundation model이라고도 하고 이거를 일부에서는 특히 엔비디아는 physical AI라고 부르죠.
And a system could be a factory, the robotic system could be a car, it could be a robot.
이건 뭐냐면 여러분 야구 선수를 생각하시면 돼요.
You need three fundamental computers. One
야구 선수가 훌륭한 투수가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엄청나게 여러분 연습을 합니다. 수만 번, 수백만 번 연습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 나갔을 때 투수가 공을 던졌을 때 아, 이쯤 나가면은 맞을 확률이 90%니까 뭐 자신감을 가지고 스윙을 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World Foundation Model이라는 건 뭐냐면 우리의 실제 생활을 시뮬레이션 해주는 겁니다. 실제 상황을. 그래서 중력의 법칙 이런 것들을 다 맞춰서 비보호 좌회전하는 것을 한번 실제 데이터를 찍어 놓으면 이 똑같은 데이터를 이 야구공을 던지는 machine처럼 수백만 번을 GPU 그래픽으로 재현을 합니다. 여기에서 자동차가 가상 공간에서 연습을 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논리를 뇌 속에 우리 인간이 저장하는 것처럼 저장하게 하면서 자율주행의 로직을 만들어낼 수 있고 로봇이 움직일 수 있는 로직을 만들어내는 것을 엔비디아가 이번에 코스모스라고 해서 이름을 붙여서 공개를 했는데요. 거대 언어 모델이 오픈 AI가 만들었더니 챗GPT, 거대 언어 모델이 앤스로픽이 만들었더니 클로드, 거대 언어 모델을 구글이 만들었더니 만들었을 때 제미나이라고 부르는 것처럼 하나의 엔비디아가 만든 physical AI world model의 상업적인 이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코스모스. 여기에 이번에 CES의 파트너스로 누가 섰습니까, 여러분? 토요타. 그리고 미국에서는 루시드와 리비안, 그리고 독일에서 메르세데스 벤츠가 여기에 파트너로서 결합을 했죠. 그래서 토요타가 앞으로 자율주행은 엔비디아를 통해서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이것은 앞으로 중국의 비야디도 같이 결합을 했죠. 그래서 이러한 자율주행을 제대로 준비하지 못했던 기업들이 엔비디아와 함께 자율주행을 준비해야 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것, 이것이 이번 CES에서 가장 큰 뉴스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은 테슬라에게 있어서는 뭐 마이너스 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테슬라만 존재하는 곳에서 그래도 완성차 업체에 있던 선택의 폭이 엔비디아와 테슬라로 확대된 거니까요. 근데 뭐 어디가 먼저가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시장이 모두가 다 엔비디아로 저는 갈 거라고 보진 않습니다. 많은 경우에는 테슬라랑 라이센스 사업을 할 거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테슬라가 이 라이센스로 포드에 있는, 예를 드는 겁니다. 자동차에서 테슬라 인사이드라는 개념으로 FSD가 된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과 같은 협상이 이루어지고 계약이 이루어진다. 이것만 해도 테슬라 주가에는 어마어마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죠. 즉 우리가 주가가 성장하는 것이 하나가 매출이 성장하는 것과 순이익과 함께 하나가 이 성장이 된 기대치라면 이 FSD가 통과돼서 라이센스 계약이 맺어진다는 것은 기대치임에도 불구하고 거의 확률이 99.9%에 달하는, 즉 그 계약이 이루어져서 라이센스가 이루어지고 그것에 맞는 차량이 생산될 때까지는 보통 1년 정도는 걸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1년 뒤에는 라이센스 매출이 발생한다라는 명확한 확증 보증서를 갖고 있는 채권과 가까운 이 계약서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매출로서 우리가 바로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 테슬라 주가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수적인 우리가 효과를 고려했을 때 FSD의 unsupervised의 공개 테스트는 2025년으로 예상된, 예고된, 확정된 일자는 없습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한 테슬라 역사에서 중요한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설 연휴 때 테슬라의 2024년 4분기 실적 발표를 보시게 될 텐데요. 이 부분에 대한 논쟁이 지금 엄청나게 뜨겁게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2024년 전체의 자동차 판매 수로는 마이너스 1.1%의 역성장을 했죠. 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기록적인 성과를 냈는데 유럽은 기록적으로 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여전히 미국은 이자율이 내렸어도 아직은 고이자율 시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자동차 구매자들의 90%가 넘게 할부 금융을 하고 있죠. 할부 금융을 한다는 것은 이자율이 높으면 그만큼 자동차가 비싼 상태를 유지한다는 거고요. 자동차 판매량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자동차 부분에서의 그로스 마진, 이걸 가지고 기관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실적을 평가를 합니다. best-selling car였던 모델 Y가 주니퍼라고 하는 신차를 낸다라고 한다라는 것은 일종의 오스본 효과라고 얘기를 하죠. 신차가 나온다라는 걸 사람들이 알게 돼버리면 지금 구형 모델을 사지 않는 이러한 현상을 우리가 오스본 이펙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뭘 원하게 되냐면 오케이, 그냥 기다렸다가 주니퍼 사지 뭘, 지금 이게 뭐 아이폰도 좀 기다릴까 말까 하는데 비싼 4만 달러짜리 차를 이거를 갖다가 쉽게 뭐 한 달 미루는 것, 두 달 미루는 건 일도 아니죠. 그럼 그분들이 12월에 물건 사고 11월에 사기 위해서는 할인을 해줘야 됩니다. 엄청나게 할인을 해주거나 리스를 해주거나 리스 0% 막 이런 걸 안 해주면 안 삽니다. 아무도. 중국도 엄청나게 할인 혜택을 해줬어요. 그러면 여러분 판매 가격이 내려가고 생산 비용이 한 대당 평균 생산 비용이 테슬라는 매 분기마다 떨어뜨려 왔어요. 기록적으로 계속 떨어뜨려 놨던 건 기술의 혁신이겠죠. 근데 이것의 하락폭이 요만큼 내려갔을 때 판매 가격은 더 많이 내려갑니다. 그럼 뭡니까? 판매 가격 빼기 비용이 gross margin이죠. Gross margin이 축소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이 축소된 것을 저는 에너지 부분에서의 증가한 net margin인 4억 달러가 채워주고도 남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보셨던 메가팩의 실적이 11기가와트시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3분기 메가팩 사업의 실적을 보시면 6.9기가와트시예요. 그러면 7기가와트시라고 치면은 4기가와트시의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뭐 4면 뭐 대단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여러분 1기가와트시가 테슬라에게 주는 net margin이 1억 달러예요. 그러면 여러분 net margin이 4억 달러가 증가했다라고 우리는 추론할 수 있겠죠. 전통적으로 미국의 smart money를 대표하는 기관 투자자들은 에너지 부분의 실적을 평가하지 않습니다. Gross margin, 자동차 부분의 CO2 배기 판매가까지 빼고 나서의 이 부분이 증가했느냐 감소했느냐에 따라서 테슬라에 대한 valuation이 바뀌어버리죠. 자, 이것을 계속 유지할 경우에 4분기 실적 평가를 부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에너지 사업 부분에서 여러분 1기가와트시당 1억 달러의 net margin이 남다는 건 여러분 현금 다발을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간 기준으로 한다면 테슬라의 에너지 사업 부분은 매년 50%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5년은 저는 100% 성장할 거로 봅니다. 상하이 ESS 공장이 만들어졌죠. 메가 팩토리라고 하는 것. 이것이 지금 미국에 있는 공장의 생산량의 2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2025년에는 훨씬 더 큰 에너지 부분에서의 매출이 발생할 거라고 보고 여기에서의 순이익은 어마어마하게 천문학적인 액수로 좀 증가할 거라고 봐요. 하지만 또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 12월 들면서 사실 테슬라 주가가 트럼프 랠리 때문에 폭발적으로 증가했던 것은 왜 저는 개인 투자자의 돈을 dumb money라고 dummy money라고 얘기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 투자자만의 돈으로는 절대 그렇게 여러분 최고가가 갱신되지 않습니다. 엄청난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왔다라는 거거든요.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왔는데 어떤 기관차들이 들어왔냐면 테슬라에게 부정적인 기관 투자자들도 들어왔어요. 이번에 안 들어가면 안 되겠는데 손해보겠네 하면서 이 FOMO가 발생하면서 대규모로 테슬라에 대한 매수 주문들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랐는데요. 이들이 valuation 기준을 바꿨네요. 충분히 이제는 바꿨을 수도 있다는 거죠. 기관 투자자들이 이 전체로서 이제 테슬라를 valuation 할 것인지 여전히 AI 기업은 아직 전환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동차 부분만을 가지고 gross margin만을 가지고 평가할지는 아직 미지수다. 저는 개인적으로 자율주행 가장 중요하고요. 자율주행에 기반한 FSD 사업이 가장 중요하고 여기에서 또 옵티머스. 왜냐하면 옵티머스는 테슬라하고 시너지 효과가 정말 잘 납니다. 왜냐하면 이 휴머노이드 옵티머스 로봇은 세 가지의 핵심 기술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자유도라고 하는 거죠. Degree of freedom이라고 하는 손의 자유도. 이번에 뭐 유니트리인가요? 중국의 기업이 정말 막 철도길을 막 뛰고 막 달리기를 하고 언덕길을 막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것, 여러분 그거 필요 없어요. 덤블링 하는 것 보스턴 다이내믹스에서 필요 없습니다. 누워졌다가 이상하게 막 요가하듯이 일어나는 것? 공장에서 그런 자세가 뭐가 필요해요? 휴머노이드 로봇은요, 장난감이 아니라 재롱 부리는 것이 아니라 공장에서 인간의 일을 대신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뭘 해야 되냐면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일 중에 하나가 여러분, 자동차의 전선줄을 놓는 겁니다. 자동차 차량 내부에. 테슬라의 모델 S에 원래 2.4km 정도의 전선줄이 들어갔어요. 이거를 물론 사이버 트럭은 100m로 줄이는 역사적인 기술적 혁신을 이뤄냈지만 보통 2km가 넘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 전선줄은요, 지금도 다 인간이 놓고 있어요. 그러면 휴머노이드 로봇은 인간이 놓는 전선줄을 대신 놔야 되는 거거든요. 그 좁은 곳에 인간이 머리를 좀 집어넣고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 좁은 공간에 집어넣는단 말이에요. 인간의 손처럼 로봇의 손이 반드시 움직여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려면 다른 경우는 있어요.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웨어하우스, 그러니까 즉 물류창고에 어질리티 로보틱스라는 로봇을 지금 벌써 이미 투여하고 있습니다. 얘는 집게손이에요. 그래도 돼요. 얘는 뭘 하냐면 이쪽에 있는 박스를 저쪽 컨베이어 벨트로 옮깁니다. 이쪽에 있는 컨베이어 벨트의 박스에 있는 것을 저쪽으로 옮기는. 그래서 여기에는 손가락에 degree of freedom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집게 손가락으로 해도 돼요. 그러나 자동차 공장에서 일하는 로봇의 손은 degree of freedom이 대단히 자유도가 중요하다는 거, 인간은 27입니다. 그리고 2024년 10월 10일 날 테슬라가 위로봇 행사에서 밝혔던 옵티머스는 22도까지 갔어요. 이것이 28도까지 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옵티머스의 지능을 담당하는 것은 FSD가 합니다. 기본적으로. 테슬라 차량하고 물론 파인 튜닝 하죠. 왜냐하면 자동차는 2cm 높은 둔턱에 넘어지지 않고 그거를 밖으로 넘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로봇은 넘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조금의 경사만 있어도 자동차는 가지만 옵티머스는 끊임없이 균형을 잡아줘야 됩니다. 근데 이 균형을 잡는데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튜닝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엄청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여기에 이제 테슬라도 physical AI 또는 월드 모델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 속도는 빨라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시너지 효과가 있죠. 세 번째는 배터리입니다. 근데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인간이 하던 일을 대체하게 되면은 공장의 구조, 사무실의 뭐 문짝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바꿔도 돼요. 왜? 170m로 지금 만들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인간이 있던 공간을 그대로 다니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장의 설비를 전혀 바꾸지 않고도 로봇이 대체가 가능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체구가 작아요. 액추에이터도 수만 개가 들어가겠죠. 액추에이터는 사실은 아주 작아진 전기 모터죠. 그럼 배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자동차처럼 많지가 않습니다. 가슴팍 정도에 조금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휴머노이드 로봇 해가지고 공장에 투여를 했는데 한 시간마다 저 전기 떨어졌어요, 충전해 주세요 라고 하면 이거는 휴머노이드 로봇을 우리가 공장에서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미니멈 4시간, 가장 좋게는 8시간 사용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에는 배터리 기술이 더욱더 진화된다는 거고, 테슬라가 직접 배터리를 외부 파트너를 통해서도 LG엔솔이라든지 파나소닉을 통해서도 받고 있지만 직접 제작하려고 하는 이유는 이 배터리 기술을 계속 진화시켜서 이 로봇에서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이 세 박자가 다 맞아야 휴머노이드 로봇이 나오는 거고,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언제쯤부터 상용화가 될 것이냐라고 했을 때 2030년 이후 정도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좀 더 빨라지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중국 정부는 2023년 11월에 휴머노이드 로봇과 관련된 국가 전략을 발표를 합니다. 중국이 전기차처럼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글로벌 리더가 되겠다라고 발표합니다. 저도 한 2030년도 정도 돼야 옵티머스가 되지 않을까라 보는데 지금 뭐 일론 머스크가 또 벌써 올해 1000대 넘게 생산할 거고 내년에 5000대 넘게 생각할 거고 그 다음에 10배 더 많이 만들어서 2027년에 50만 대를 만들 거고 일론 머스크가 한 2년씩은 우리가 평균 약속을 늦추니까 좀 2년 정도 늦게는 한다 그래도 저는 2030년 전에는 2028년, 2029년 뭐 전에는 옵티머스가 상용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상용화에서 또 하나 중요한 건 여러분 mass production, 대량 생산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100만 대는 연간 만들어야 된다 그랬어요. 최고점 찍었을 때가 언제입니까? 과거에 작년 12월 빼고는 모델 3가 양산되면서 찍었죠. 이것이 저는 1차 성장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2차 성장기가 지금 너무 빨리 와서 저도 예측하지 못했어요. 죄송합니다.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해서 최고점을 갱신할 거라고는 제가 좀 그래서 다시 겸손해지기로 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 FSD와 옵티머스에 의해서 제2의 성장기가 올 건데 이것은 1기의 성장기보다 더욱더 가파른 성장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단순히 자동차 산업이 아니라 글로벌 전체 산업 질서를 바꾸게 됩니다. 여러분, 매년 전 세계에서 250만 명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자동차의 운전의 즐거움 저도 좋아합니다. 저도 독일에서 한 12년 살아서 아우토반 너무 좋아하고 이때 운전의 기쁨이 무엇인지 느끼면서 살았지만 우리가 개인적인 즐거움이 있다고 해서 인류의 진화 방향을 거스를 수는 저는 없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인류의 진화 방향은 자율주행이 맞습니다. 교통사고로 누군가도 우리 주변 사람들이 다치지 않는 안전한 사회, 안전한 이동, 그리고 이동 시간에 다른 것을 할 수 있는 편안한 사회, 이것이 인류의 미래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시장을 FSD가 열던, 구글의 웨이모가 열던, 중국 기업이 열던, 모두가 같이 함께 노력해서 엔비디아가 열던, 열어가는 건 대단히 중요한 거고요. 휴머노이드 사업, 전문가들이 보수적으로, 즉 그냥 뭐 그렇게 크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했을 때 자동차 시장보다 30배입니다. 정말 크다라는 거고요. 이러한 부분이 이제 만들어지면 제2기의 성장기가 저는 만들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